오징어와 검은 복어. 오징어와 검은 복어. 북쪽으로 가게 된 백석이 동화시, 동시도 아니고 동화시. 오징어와 검복. 오징어는 오랫동안 뼈 없이 살았대. 오징어는 뼈가 없어 힘도 못 쓰고 힘을 못 써서 일도 못하고 일을 못해서 헐벗고 굶주렸어. 헐벗고 굶주린 오징어는 생각했어. 남들에게 다 있는 뼈 내게는 왜 없을까? 오징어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로서는 그 까닭을 알 수가 없어서 이것저것 찾아가 물었어. 오징어는 맨 처음 농어 보고 물었대. 내게는 왜 뼈가 없을까? 어찌하면 뼈를 얻나? 농어가 그 말에 대답했네. 너는 세상에, 너는 세상에 날 때부터 뼈가 없어. 뼈 없이 그대로 살아가야지. 오징어는 농어의 말이 믿기지 않고 분해서 이번에는 도미한테 물었어. 내게는 왜 뼈가 없나? 어쩌면 뼈를 얻을까? 도미가 그 말에 대답했어. 너는 네가 못난 탓에 네 뼈까지 잃은 거지. 못난 것은 뼈 없이 살아가야지. 오징어는 도미의 말이 믿기지 않고 분하여 그래서 이번에는 장대 보고 물었대. 너는 왜, 나는 왜 뼈가 없어? 어쩌면 뼈를 얻나? 이 말 듣고 장대가 말했어. 내게도 남과 같이 뼈가 있었지. 그러던 걸 욕심쟁이 검복이란 놈이 감쪽같이 널 속여 빼앗아갔어. 검복을 찾아가서 뼈를 도로 내라 해라. 장대가 하는 말을 옳게 여긴 오징어. 검복에게 달려가서 빼앗은, 빼앗은 뼈 내라 했네. 그러나 검복은 소문난 욕심쟁이, 남의 뼈를 빼앗아다 제 뼈를 만드는 놈. 오징어가 하는 말을 검복은 듣지 않고 그 굳은 이빨을 벌려서 오징어를 물려 했네. 오징어는 겁이 나서 뺏긴 뼈를 못 찾은 채 도망쳐 달아났어. 그러다가 장어와 마주쳤네. 오징어가 하는 말을 다 듣고 난 장대. 오징어께 이런 말을 알려주었네. 제 것을 빼앗기고 도로 찾지 못하는 것, 그것은 겁쟁이. 그것은 못나니. 검복이 힘세다고 싸우지도 않고 겁이 나서 쫓긴다면 빼앗긴 뼈를 찾지 못하지. 장대의 말 듣고 오징어는 마음먹었네. 목숨 걸고 검복과 싸우기로. 그러나 검복은 소문난 욕심쟁이.
오징어의 말을 들으려고 아니하였네. 그리고는 두 눈깔 눈 부릅뜨고 그 굳은 이빨 떡 벌리고 찌르륵 소리 높이 치며 오징어를 물려고 달려들었네. 그러나 오징어는 어제와 달라서 겁먹고 달아날 그는 이제 아니었어. 무섭게 달려오는 검복에게로 오징어는 맞받아 달려들며 입을 쩍 벌리면서 먹물 토했네. 시커먼 먹물을 쩍쩍 토했네. 검복은 먹물 속에 눈 못 뜨고 숨 못 쉬고 갈팡질팡 야단났네. 이 통에 오징어는 검복의 등을 타고 짜잔 짜잔 옆구리를 푹 찔러 갈비뼈 하나를 빼냈네. 그런데 바로 이때 검복에 질러대는 죽어가는 소리를 듣고 우르르 달려왔네. 농어가 달려왔네. 도미가 달려왔네. 그것들은 달려와 검복과 한편 되어 오징어에게 대들었어. 오징어는 할 수 없이 달아나고 말았네. 빼앗긴 뼈 중에 하나만을 겨우 찾고 분한 마음 찾으며 할 수 없이 돌아왔네. 잘 싸우고 돌아온 오징어를 찾아와서 장대는 말했네. 우리들이 도와줄게. 빼앗긴 뼈 다 찾아라. 그러자 그 뒤 아이 칼치 달째 찾아와서 오징어에게 말했네. 우리들이 도와줄게. 빼앗긴 뼈 다 찾으라. 그러자 오징어는 마음 먹었네. 못다 찾은 제 뼈를 다 찾고야 말려고. 굳게 굳게 이렇게 마음먹은 오징어. 검복과 싸우려고 먹물 들고 다닌다네. 검복과 한편 되어 검복을 도와주는 검복과 같은 원수인 농어와 도미와도 싸, 싸우려고 먹을 들고 다닌다네. 뼈 없던 오징어에게 뼈 하나가 생긴 것은 바로 그때일. 그러나 빼앗긴 뼈 다 못 찾아서 오징어는 왜 뼈라네. 살결 곱던 검복이 얼룩덜룩해진 것은 바로 그때일. 오징어가 토한 먹물 그 몸에 온통 묻어 씻어도 씻어도 얼룩덜룩. 오징어가 그 뼈가 생긴 것은 마음을 먹었을 때라네. 원수를 갚겠다고 마음 먹을 때. 네, 이런 동화. 백석이 썼다고 하기에는 조금 원순이 그런 단어가 나오니까 조금 이상한 것 같기도 합니다. 하여튼간에 백석이 쓴 동화시입니다. 끝.